아, 난 몰라.
어서 이리로 와. 내 이 두 손으로 구석구석 시원하게 해줄 테니까.
어, 싫어요, 정말. 어, 당신이 안마해주면 뼈가 다 으스러질 것처럼 아프단 말이에요.
아, 잡았다. 자꾸 도망만 다니지 말고 이리로 와.
간다.
자, 자,
좋아, 꼬리.
긴 생마의 주인공 이정호 군 승리!
<laughs> 미안해서 어쩌나. 내 기건들은 내 차지구만. 까먹기 전에 줘 빨랑.
억울해.
얘들아, 다들 여기 있었어? 드디어 무대포 선생의 행동 개시했어.
무대포? 여자 탁구부 고문?
정말?
아, 나
아, 그딴 건 나중 문제고 지금은 난민구제가 급선무라고. 난민구제가.
지금 장난이나 칠 때가 아니야. 무대포 선생한테 우리 연습지를 뺏기게 생겼단 말이야.
연습실을?
그게 정말이야?
그 선생 맘대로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잖아.
완전 상식 밖의 인간이야. 얼마나 제멋대로 해. 말이 안 통하는 인간이었으면 순악질이야.